아이돌, 뮤지컬, 연극, 스포츠 팬 여러분, 앞으로는 치열하게 피 튀기며 티켓팅하지 마세요. 수많은 성공 신화, 실패 없는 기술력, 100%의 만족도, 이렇게 엔터 한 번이면 접속, 보안 문자, 자리 선점, 결제까지 한 큐의 끝. 이제는 번거롭게 새로 고침하지 마세요. 저희에게 아주 조금, 아주 조금의 수고비만 얹어주신다면 원하는 티켓을 얻어드립니다. 엔데믹과 함께 성황을 이루는 업계가 있습니다. 바로 공연, 예술, 스포츠계. 거리두기로 금지되었던 오프라인 관람이 완전히 해지되면서 집안에만 있던 관객들이 우르르 쏟아져 나왔죠. 게다가 팬데믹 기간 동안 진행됐던 온라인 스트리밍, 영화화 등으로 공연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이전보다 더 커졌어요. 그만큼 티켓을 구하려는 사람도 늘어났습니다. 당연히 이전보다 티켓 구하기가 더 어려워졌어요. 눈 깜빡하면 다 털린 포도 아래 이선자만 50번을 맞아야 하죠. 그런데 이 티켓 예매 과정에서 상당히 수상한 정황들이 포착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티켓팅이 몰리는 공연의 경우 예매 대기를 해야 하는데 10번대로 들어가도 좌석이 텅텅 비어있는 경우가 허다해졌거든요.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한 사람당 두 자리씩 예매했다고 쳐도 앞자리가 텅텅 비어있는 것은 이상하잖아요. 게다가 발빠르게 선점된 좌석은 잠시 뒤 프리미엄 가격이 붙어 SNS에서 판매되고 있었어요. 맞습니다. 이들은 처음부터 프리미엄 가격을 붙여 판매할 목적으로 티켓을 예매한 판매자들이었습니다. 이 판매자들은 매크로라 불리는 불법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좋은 좌석을 매점매석한 뒤 웃돈을 얹어 되팔고 있었죠. 공연, 예술, 스포츠계가 살아나는 만큼 온라인 암표상들도 늘어나고 있어요. 최근에는 업체까지 운영하며 매크로를 이용한 대리 티켓팅, 플미 티켓 판매까지 조직적으로 진행하고 있죠. 당연히 피해는 정말로 공연을 보고 싶어하는 팬들이 모두 지고 있어요. 원하는 공연을 보러 가지 못하거나 반드시 보러 가야 하는 이유가 있는 사람은 울며 겨자 먹기로 플미 티켓을 구매하고 있는 거죠. 이런 피해 상황이 점점 커지자 최근 공연 예매창에는 이런 문구가 많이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법적인 책임을 물을 수도 있다. 이 말을 비웃기라도 하듯 현재 이 공연은 프리미엄 가격이 5만 원이나 붙은 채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플미티켓 거래는 법적으로 처벌할 수 없거든요. 불법이 아니니까요. 한국은 암표 판매가 불법인 나라입니다. 경범죄 처벌법을 보면 암표 판매자는 20만 원 이하의 벌금형으로 처벌받을 수 있죠. 하지만 이 암표는 오프라인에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옛날처럼 매표소 옆에서 현금을 주고 티켓을 거래하다 걸려야만 처벌될 수 있다는 거예요. SNS, 카페, 커뮤니티 내에서 거래하는 것은 처벌하지 못하는 거죠. 나루터라니. 도대체 언제적 이야기야? 이거 완전 시대에 뒤떨어진 거 아닌가요? 한 판매 업체에서는 매크로를 돌려 티켓을 구매한 사람들을 상대로 형사소송을 진행했지만 관련 법규가 미미하다는 이유로 수사가 종결되었어요. 재판까지 가지도 않았다는 말이죠. 심지어 매크로를 만들어 판매한 사람들도 모두 무죄를 받았습니다. 이들이 서비스 운용을 방해했다고 볼 수 없다는 것이 근거였죠. 국회에서도 피해 사례가 늘어나니 관련 법을 제한하기는 했어요. 2020년 20대 국회에서 매크로를 이용한 서비스 조작을 금지하고 사업자가 조작 방지를 위한 기술적 관리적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내용의 매크로 금지법이 올라갔었거든요. 결과는 네, 맞아요. 통과가 안 됐어요. 인터넷 업계에서 법안 문구가 불투명해 사업자 부담을 키우고 표현의 자유를 억압할 수 있다며 반대했거든요. 그렇게 티켓 예매 현장은 매크로 안 쓰는 사람이 바보인 곳이 됐습니다. 인터넷에는 땡땡 사이트 매크로 만드는 법이 무더기로 공유되고 있고 플미티켓 판매자에게 웃돈을 얹어 티켓을 구하는 일도 점차 늘어나고 있죠. 부당한 짓을 하지 않은 사람이 부당한 대우를 받게 되는 지금의 티켓 판매 환경. 계속 이대로 내버려 둔다면 결국 떠나는 것은 진짜 팬들 뿐일 것입니다.